안녕하십니까, 리스크홀더분들 용왕입니다. 리스크가 어제 육백 원까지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은 살짝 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리스크홀더분들께서도 아직 매도를 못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야지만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리스크는 전형적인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의 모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매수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먼저 리스크를요, 어제 아직 매도 못하셨나요? 라고 하면서 전재산 걸고 감히 예언합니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었어요. 근데 여기 날짜를 보시면은 십일월 십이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백 원일 때요. 잘 보십시오. 그래서 현재 가격이 오백일 원이기 때문에 오백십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실릴 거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바로 급등의 흐름이 나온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실제로 한 시간 봉을 가서 보시면은 정말 신기하게 오백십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어때요? 진짜 빵하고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리스크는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원하는 건 뭐예요? 거래량이 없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리스크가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상승을 나올 때는 가볍게 올라간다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이런 식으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폭 상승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최대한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코인은요 되게 쉬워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백십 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였냐면 바로 과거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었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어요? 이게 코인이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에요. 잘 보세요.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가? 매도할 사람들도 많이 필요해요. 그게 어디예요? 과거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 그래서 즉 매물대 구간을 지나갈 때가 이제 거래량이 빵하고 가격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라는 점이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리스크는 거래량이 없이 분명히 제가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리스크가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경우에는 대략적으로는 저는 한 오백이십 원 정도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 만약에 리스크를 어, 매수를 좀 해봐도 되나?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는 한번 기다려볼 수 있는 가격은 한번 사백 원 정도 구간, 그리고 삼백구십오 원 정도, 요 정도 가격이면은 한번 물량을 싸게 잡아갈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지금 리스크가 한번 얘가 칠 거거든요, 위로. 그때 우리가 매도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리스크홀더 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에서 최대한 마지막 탈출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저한테 리스크라고만 딱 세 글자 종목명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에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 나올 때 매도에 대한 포지션 잡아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매수 들어가는 거죠, 밑에서 물량을. 그러니까 대기하셨던 분들은. 그래서 최대한 물량 싸게 잡아놓고 이거 한번 칠 거거든요. 그 칠 때 우리가 매도에 대해서 집중하는 거예요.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 이번에 나오는 마지막 상승 기회에서 우리는 최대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이거 탈출 기회 나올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 좋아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폭등 시나리오 완성해서 이 가격 돌파할 때 집중하자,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았었죠. 제로지 맞죠? 자, 제가 당시 이제 영상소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천삼십사 원일 때인데 잘 보세요. 여기 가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천오십 원에서 이천백 원의 가격이요. 아마 이 가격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실제로 정말 이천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터졌고요. 당시 고점이 이천팔백삼십사 원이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으면 최소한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리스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뭔지 아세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어요. 그것만 사실 파악하면은 이런 매매하는 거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들 알려드릴 거니까 꼭 말씀 주세요. 우리 리스크홀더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한번 반등 칩니다. 이거 반등 칠 때 우리 홀더분들이 최대한으로 수익으로 저는 빠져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그 수익이 아니더라도 약손실이라도. 그래서 이번이 아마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